제가 오늘 여-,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려고 준비하면서 하나님한테 말씀을 주세요, 주님 기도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 시편 백사십육 편 말씀, 제가 참 좋아하는 말씀인데 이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 말씀을 붙들고, 어, 처음 말씀을, 어, 전해달라는 부탁을 받고 나서 계속 기도하면서, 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사실 제가 매주 만나는 우리 교인들과 다르게 어쩌다 만나고 이분들의 삶의 현장을 내가 알지 못하면서 과연 어떤 울리는 꽹과리 같은 그런 설교가 될 수도 있고 어떤 지식적인 설교가 될 수도 있는데 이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 알지는 못하지만 주님께서 보내신 이유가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오늘 하나, 내 영혼아 찬양하라 이 제목으로 했어요. 근데 거기에 두 개가 빠졌죠. 일 절에 할렐루야 하나님을, 할렐루야 내 영혼아 하나님을 찬양하라. 할렐루야라는 뜻은 여러분이 많이 들어서 잘 아실 거예요. 할랄은 자랑하다, 고백하다, 칭찬하다, 환호하다, 이런 굴복하다, 경배하다 여러 가지 의미의 뜻이 있습니다. 뭐 손을 들다 이런 의미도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찬양하다가 두 손을 높이 들 때 야다 이렇게 히브리어로 표현을 하는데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창세기에는 찬양, 하나님을 찬양합니다라는 어, 언, 그 구절이 일곱 번 정도 나오는데 그 찬양이라는 의미는 노래의 의미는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내가 정말 굴복합니다. 경배합니다. 이런 고백의 의미가 있습니다. 할, 할랄, 우리가 하나님을 루, 너희들은 하나님을 야훼를 어, 전심으로 자랑해라, 칭찬해라, 그분 앞에 너희들의 삶을 굴복해라, 고백해라, 이런 여러 가지 의미가 있고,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우리 인생의 목적이 있잖아요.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여기서 찬송은 노래의 의미도 있지만 우리의 전체 삶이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라는 것이 우리 인생의 목적이고 그런 의미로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어, 톨레도 종교회의에서는 물론 찬송의 의미를 노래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교회에서 찬양합시다, 하나님께 찬양 드립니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바로 내 영혼아 찬양하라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이 지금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것 자체가 이미 찬양이에요. 이 일하는 시간에 점심시간을 떼어서 내 몸과 마음을 하나님 앞에 굴복시키고 이 자리에 앉아있는 여러분의 삶 자체가 이미 하나님께 아름다운 찬양이 되고 하나님께 찬양의 제사가 되는 겁니다.
저는 그 사람들 이렇게 입술에서 나오는 그 노래를 들으면 그 사람의 영적인 상태가 보여요. 그래서 되게 목사님들이 심방 가면 좋아하는 찬송가 말씀해 보세요라고 얘기를 하죠. 그런데 이 시대에 그래서 유행하는 대중가요를 보면 이 시대 정신이 느껴져요. 이 시대는 아주 도전적이고 권위가 상실되었고 과감하게 육감적인 노래들이 나와요. 옛날에는 사랑에 관한 노래도 뭔가 순정을 바치는 거였다면 요즘은 사랑에 관한 이, 이 노래도 싫어 싫음 말고 너 좋아? 나 좋아. 뭐 이런 식의 아주 도전적인 그런 내용들이 나오죠. 그런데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우리는 하나님을 자랑하고 찬양해야 되고 우리의 영혼을 높여서 하나님께 찬양해야 되는데 왜 찬양해야 하는가? 왜라는 질문을 해죠. 왜 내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지? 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되지? 왜라는 질문을 해봅니다. 그래야 살기 때문입니다. 왜 찬양해야 되냐면 살기 위해서 찬양해야 합니다. 정신없이 세상에 휩쓸리지 않고 우리의 영혼이 생명력 있게 살아나기 위해서 찬양을 해야 되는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뿐 아니라 우리가 찬송하고 하나님께 노래로 찬양하는 것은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기 위해서예요. 제가 오늘 이제 찬양 인도하시는데 제가 오늘 아침에 집에서 흥얼거렸던 찬양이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환재진 보고 보니 막 이러고 왔는데 오늘 또 이 찬양을 하시더라고요. 우리가 입술에서 불파, 불평과 비판이 입술에서 많이 나온다면 감사와 기쁨의 찬양으로 바꾸어 놓을 필요가 있어요. 무감각하고 잠들어 있다면 우리가 영혼을 깨우는 찬양을 힘있게 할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잊어버린 은혜를 기억하기 위해서 처음 은혜 받았던 때의 찬양. 내가 처음 은혜 받았던 때의 찬양이 뭐지? 아, 그때 나 이 찬양을 듣고 내가 이 찬양을 부르고 눈물을 흘렸지. 그 찬양을 기억하고 회복하시길 바래요. 저는 이제 옛날에 아이엠에프 시절에 음, 저희 남편도 어김없이 아이엠에프 영향으로 인해서 되게 어려워졌던 시절이 있어요. 근데 그때 이제 제가 피아노 학원도 하고 막 이러면서 저녁에 바쁘게 집에 와서 음식 준비를 하는데 이 뭐 꽝꽝 얼었던 고기를 꺼내서 요리를 하는데 너무 힘든 거예요. 갑자기 짜증이 나더라고요. 아, 이 사람은 좀 잘하지. 왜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러면서 짜증이 올라오려고 하는 순간에 제가 입술로 막 몸은 화를 내면서 도마질을 하면서 하나님 건강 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 그래도 우리 아이들 착하게 뭐 말썽 안 부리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입술로 제 마음은 되게 화가 나 있는데 그냥 입술로 계속 감사를 드렸어요. 그게 일종의 참 갑자기 제 마음에서 울음이 터져나오면서 회개가 터져나오고 제가 바, 저녁에 요리하다 말고 엎드려서 그 자리에서 주님 앞에 감사의 기도드리고 하나님 이렇게 감사한 것이 많은데 그리고 기도했던 기억이 있어요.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이유는 우리가 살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죽지 않기 위해서. 지금 여러분이 입술에 어떤 불평이 나온다면 감사로 찬양을 드려보세요. 노래로 할 수 있으면 더 좋고, 아, 난 음치야. 난 노래하기 제일 싫어. 막 노래만이 찬양은 아니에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 찬양 시간 끝나고 들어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노래 안 좋아할 수 있잖아요. 그거 뭐라고 할 수는 없어요. 아, 난 정말 노래하기 힘든데. 막 그래서 옛날에 우리 아들이 너 찬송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뭐야? 그러니까 팔 장. 그 목소리 높여서 짧은 거 <laughs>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럴 수 있는데 우리가 찬양하는 이유는 내 영혼이 살기 위해서 노래를 잘하고 못하고에 상관없이 입술로 주님을 높여드리는 행위가 바로 찬양입니다. 내 영혼이 살아나기 위해서 찬양을 해야 되죠. 그렇다면 어떻게 찬양해야 하는가? 왜 찬양해야 하는가는 제가 말씀드렸어요. 여러분이 영혼이 살기 위해서 불평이 입술에 박히면 주님 감사합니다라는 찬양을 하시고요. 누구에 대해서 비판이 나오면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기뻐합니다. 어, 반대로 계속 여러분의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찬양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어떻게 찬양해야 하는가? 이 절에 보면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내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여호와를 찬양하겠습니다. 내 생명이 있을 동안에, 내 호흡이 계속되는 동안에 찬양하겠습니다. 그리고 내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는 원어에 보면은 나의 존재가 계속되는 동안 하나님을 찬양하겠다라는 표현이에요. 내 존재는 뭐죠? 어떤 감정적인 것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지정의를 모두 포함한 전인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겠다라는 얘기예요. 내 전인적으로 내 그 감사와 감동, 기쁨, 영혼을 깨우는 찬양을 말했죠. 그리고 내 전, 전인적으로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건 무슨 얘기냐면 보통 우리가 찬양이라든가 노래는 기분 좋을 때 나와요. 흥얼거리, 자연스럽게 기분이 좋으면 흥얼거리고 감동을 받으면 우리가 흥얼거리게 되는데 전인적인 찬양은 지정의, 의지로 우리가 찬양하는 거예요. 아까 제가 아이엠에프 때 말씀드렸듯이 내 지금 찬양할 마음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찬양하리로다 라고 생각하고 찬양을 하는 거예요. 의지적으로 내 영혼에 선포할 필요가 있어요. 이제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의 영혼에 선포하고 명령하시길 바랍니다. 의식적으로 선포하는 순간에 기적이 일어나요. 제가 예전에 한 십, 음, 마흔여섯에 항암 치료를 한 일 년간 받은 적이 있어요. 팔 차에 항암 주사를 맞고 서른 번의 방사선 치료를 받았는데 이 항암 주사를 맞고 오면 아픈 순간이 있어요. 그 순간에 저는 이제 침대에 누워서 계속 찬양을 했어요.
뒹굴면서 너무 아픈데 그냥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기도하면 귀를 기울이시고 내 기도를 들어주신다네. 깊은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내시고 나의 발을 반석 위에 든든히 세우시네. 뭐 새 노래로 주를 찬양하라면서 계속 그 노래를 한 두 시간 계속해서 부르다 보면 제 영이 살아나는 걸 제가 느껴요. 내 새 노래로 주님을 찬양해야지, 새 노래로 주님을 찬양하리로다. 계속 제가 제 영혼에 선포하고 명령하고 나는 새 노래로 주를 찬양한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혼돈하지 말아야 될 것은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잖아요. 그런데 이 영혼, 내 기분대로 내 감정의 한풀이로 찬양하는 건 혼적인 찬양이에요. 이 영적인 찬양을 우리가 드려야 되는데 노래 잘하는 가수들 있잖아요. 옛날에 뭐 마이클 잭슨 되게 유명한 세계적인 가수들도 보면 이 사람들에게 많은 사람들이 빠져들고 열광하고 환호하는데 혼적인 찬양이에요. 혼신의 힘을 다한다고 얘기하잖아요. 그 혼과 몸을 다하는 찬양이라 노래라서 혼신을 다하는 노래는 다른 사람들에게 감동을 줘요. 그것도 우리가 일시적으로 아, 나 은혜 받았어 라고 느낄 수도 있어요. 근데 영, 영혼으로 찬양하는 건 달라요. 혼을 뛰어넘는 그 깊은 영혼의 고백. 그게 필요한 거죠. 영적인 찬양은 감정만이 아니에요. 지정의 자신의 전인적인 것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것이 바로 내 영혼아 하나님을 찬양하라. 영적인 찬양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음 옛날에 청년들 뭐 찬양하는 이런 그런 여러 가지 그런 단체나 이런 데 많이 가보면 열심히 막 찬양하고 두 손 들고 눈물 흘리고 막 이러고 찬양하다 나와서 저 밖에서 담배 피고 저기서 둘이 연애하고 뭐 이러는 것들 많이 봐요. 감정을, 자기 감정을 어, 흥분시키고 그런 혼적인 찬양을 말하는 게 아니라 오늘 성경 말씀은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내 평생에 내 전인적으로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의지적인 표현이에요. 찬송해도 좋고 안 해도 좋고가 아니라 찬송하리로다. 의지적으로 결단하고 선포하고 찬양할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기술적으로, 테크닉적으로, 감정적으로 좋은 찬양이 아니라 정말 내 영혼이, 내 삶과 내 영혼이 하나님 앞에 드려진 그 깊은 영혼의 감정을 가지고, 영혼을 가지고 내 삶으로 주님을 찬양하는 게 바로 내 영혼이 찬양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찬양의 대상이 분명해야 되죠. 이 시편이 대개 바벨, 바벨론 포로 이후에 어, 저작된 것임을 고려해보면 이 포로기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귀환이 어, 하나님이 아닌 인간, 다시 말해서 바벨론 왕 고레스 덕분으로 우리가 이 포로에서 풀려났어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러니까는, 그러니까 여기서 이 시편 그런 해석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내가 너희들은 귀인을 의지하지 말며 우리가 고레스 왕 덕분에 포로에서 풀려났어가 아니라 하나님 덕분에 풀려났어. 귀인들을 의지하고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저는 이 말씀 너무 좋아요. 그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아무리 사람들이 어떤 힘이 있고 능력 있는 사람이 내가 너 분명하게 봐줄게, 너 나만 믿고 따라와 라고 얘기해도 결정적인 순간에 자기의 이것과 반대되면 사람은 바로 돌아설 수 있는 게 사람이에요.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에 그 사람 하나님이 내려버리시면, 하루아침에 쳐서 내려버리시면 아무런 힘도 없는 게 바로 우리 인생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귀인들, 우리가 생각하는 뭐 고레스왕, 내, 내 속에 있는 고레스왕 충분히 있을 수 있죠. 제가 이런, 어, 제가 사실은 이제, 어, 전 좋은 대학 나왔다 그러면 좀 밥맛이 없잖아요. 서울대학을 나왔어요. 하나님 은혜로 나왔는데, 그, 제가 원래는 서울신학대학을 갈 수도 있었어요. 왜냐하면 서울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어, 원서를 썼는데 처음에 서울대를 떨어져서 이 차를 지원해야 되는데 서울신학대학을 선생님이 추천을 해주셨어요. 막 생기고 선교사들이 많아졌다. 너 여기 가라. 어, 그랬으면 제가 좀 더 빨리 목사가 됐을 수도 있고 찬양사역자가 될 수도 있었겠죠. 근데 그때 선생님들이 네 성적이면 사 년 장학생이야. 너는 보장받아. 충분히 갈 수 있어. 막 그리고 제가 그때 형편이 되게 안 좋았어요. 어머니가 제주도에서 개척을 하시니까 뭐 남들은 음대 나왔다 그러면 아, 저 사람 아, 집안에서 빵빵하게 뒷받침해줘야 됐나 보다 생각하지만 천만의 말씀입니다. 저는 레슨도 제대로 못 받았고 고등학교 때 선교 중창단 열심히 했고 맨날 음악실에서 열심히 노래하고 피아노 한 곡 열심히 쳐서 시험 보고 이런 식으로 하던 사람인데 선생님들이 제 형편을 아니까 너 여기 가면 사 년 장학생으로 갈 수 있고 어, 미국에 유학도 갈 수 있고 여기 가라. 저는 당연히 장학생으로 갈 줄 알고 갔어요. 갔는데 제 원서 하나 뭐 자칫 잘못해갖고 원서 쓴 게 제가 이제 일지망, 이지망 누가 조언해주는 사람도 없고 엄마는 제주도에 계속 혼자 고등학교도 아르바이트 하면서 공부했기 때문에 원서 쓸 때 이지망이 뭐지? 그냥 그러고서 저는 제 고향이 충청도니까 충청도를 쓴 거예요. 그런데 그 신학대학은 경기도라서 제가 시험 볼 자격이 없다고 수험표를 안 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참 그런 경험을 했는데 남들이 아무리 너 돼, 뭐 너 사 년 장학생으로 뽑아줄게, 너 미국 유학 보내줄게 해도 그렇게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내가 시험 보러 어떤 때는 갔는데 갑자기 오다가 수험표를 떨어뜨렸어요. 그래서 대학을 못 가는 사람도 있고, 기껏 제가 어, 코칭하는 어떤 분 중에 하나는 자기가 열심히 공부했는데 시험날 너무너무 체해서 시험을 못 봤다는 거예요. 그래서 떨어질 수도 있고, 어떤 분이 너 어, 무조건 요번에 우리 회사에 들어와 충분히 들어올 수 있어, 잘할 수 있어, 뽑아줄게 이랬는데 그분이 갑자기 병에 걸려서 못 나올 수도 있고, 이렇게 우리 인생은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어리석은 인생이라는 걸 인정해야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어요. 우리가 자꾸만 기웃거려요. 저 사람한테 가서 좀 말해볼까? 아, 아 요번에 막 힘든데 이 사람한테 얘기. 근데 정말 결정적인 순간에는 침묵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게 정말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말씀 너무 좋아해요. 너희는 가만히 있어. 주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라는 그런 고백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어느 순간부터는 정말 결정적인 순간에, 정말 힘든 순간에, 정말 뭔가 결정해야 되고 정말 중요한 순간에는 사람들에게 얘기 안 해요. 중보기도는 물론 이제 같이 기도하는 팀들에게 중보기도는 부탁할 수 있죠. 그런데 정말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 앞에 먼저 침묵하고 기도를 해요. 그리고 중보기도를 요청합니다. 여러분들 찬양의 대상이 분명해야 합니다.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 물론 사람들이 요즘은 혼자 살아가는 세상이 아니에요. 같이 살아가는 세상이니까 공동체와 함께 나누고 서로 함께 힘을 합치는 건 되게 중요해요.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누가 은혜를 기억하고 어, 누가 잘해준 것은 갚으려는 그런 마음도 되게 중요해요. 그런데 그게 전부인 양 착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사람 의지하지 말라 이런 건 인간관계 무시하라는 말은 절대로 아닙니다. 인간관계 최선을 다해서 성실하게 주께 하듯 대하세요. 여러분에게 누가 서운한 거는 빨리 잊어버리고 감사한 건 두고두고 기억하면서 성실하게 평생을 되씹어 곱씹어 가면서 감사하십시오. 인간관계를 중요한데 여기서 의지하지 말라, 그 사람들은 뭐 알아, 이거는 인간관계를 무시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을 도와줄, 정말 여러분의 도움이 되시고 소망이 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거죠. 우리가 흙으로 돌아가서 소멸하는 우리 인간들, 모든 생각이 다 사라져 갈 수 있는 우리 인간임을 어, 확실하게 알아야 되죠. 누구를 찬양하는가 한번 여러분 입술에서 누구를 제일 많이 찬양하는가 보세요.
요즘 윤여정 수상이, 윤여정 배우 윤여정 그 조, 뭐 조, 여우 조연상 수상이 막, 막 사람들이 입에 많이 오르내리는데, 제가 이화여고 출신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화여고 동창회 방, 단톡방에서는 난리들이 났어요. 그리고 막 대단해, 그 사람 뭐 어떻게 아시아 최초야, 유머가 자연스러워, 그 사람이 인간에 대한 그 애정이 있어, 막 휴머니티야, 노력하는 사람이야. 그 사람을 되게 칭찬하고 자랑하는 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칭찬하고 자랑이 되지 되기는 하지만 하나님에 비할 수는 없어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을 그렇게 칭찬하고 자랑하지 않아요. 우리가 세상 사람들 누가 뭐 하면 아, 대단해, 뭐 손흥민 어때, 막 이러고 세상 사람들은 뉴스에 그런 사람들을 엄청 칭찬을 해요. 근데 우리 크리스찬들은 하나님을 그렇게 자랑하고 칭찬하고 그럴 수 있는 게 내 삶 속에 있냐는 거죠. 내 삶 속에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셨어, 내가 이러던 사람인데 하나님이 이렇게 했어, 이런 간증거리들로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느냐는 거예요. 나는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인도하셨어. 지충경 목사님 기분이란 책 보셨죠? 전 이제 방송도 봤는데 내 삶 속에 역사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게 바로 여러분이 하나님, 세상 사람들은 정신없이 세상 사람을 찬양해요. 제가 오늘 말씀했습니다. 왜 찬양해야 하는가? 살기 위해서. 내 영혼이 살기 위해서. 찬양하지 않으면 우리는 부패한 인생이라 바로 불평하고 원망하고 불안해하고 우울한 감정들을 얘기해요. 왜 찬양해야 되는가? 살기 위해서. 그게 바로 우리의 삶의 목적입니다. 왜 찬양해야 하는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인생의 목적이니까 찬양해야 합니다. 어떻게 찬양해야 되는가? 우리의 전 삶을, 지정의 전체를 들여서 하나님께 찬양해야 한다. 또 우리의 영혼에 선포해야 한다. 의지적으로 찬양해야 된다. 영혼으로 찬양해야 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찬양의 대상, 내가 의지할 분, 인간관계를 무시하라는 게 아니라 의지할 분, 정말 찬양해야 될 이 하나님을 내가 어떻게 찬양할 것인가. 여러분이 찬양에 할 수 있는 그런 많은 간증들이 많이 나와서 이 경찰청 교회에 지금 여기 나온 여러분들 다 한 사람 한 사람 귀한 사역자이시거든요. 여러분들이 가는 자리마다 하나님이 자랑되고 하나님이 고백되어지고 하나님이 증거가 되어서 여러분 삶 자체가 하나님께 찬양이 되는 그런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